디스크가 있으신 경우에는 이 운동을 꼭 하셔야 합니다. 건강한 인체를 만드는 방법, 건강한 인웨이의 이지훈입니다. 햄스트링. 이 햄스트링이 짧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느냐? 허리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는, 게다가 허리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햄스트링의 텐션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태, 고무줄로 따지면 딱딱하게 굳어져서 늘어나지 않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꼭 하셔야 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. 오래 앉아서 일을 하는 직장인들, 그리고 학생들, 오랜 기간 동안 서서 일을 하는 매장의 직원이나 백화점 직원 같은 경우에 이 스트레칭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세 번째, 디스크가 있으신 경우에는 이 운동을 꼭 하셔야 합니다. 이 세 가지 케이스를 제외하고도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무조건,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누운 상태에서 어, 하지 직거상 검사 SLR test처럼 발가락을 몸쪽으로 바짝 당겨주시고요. 무릎은 쫙 핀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실 거예요. 그대로 한 다리 들어 올리시고요. 고개를 들어서 허벅지 뒤쪽을 잡고 쭉 당겨주세요. 이 상태에서 십 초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무릎을 굽히시고 그 다음에 깍지를 풀어서 내려놓으시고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앞꿈치 당긴 상태에서 들어 올리시고 상체를 들어서 깍지 껴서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누워주세요. 이 상태에서 십 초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무릎 굽히시고 깍지 풀어서 다리를 내려주실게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는 운동이고요. 주의하실 점은 코어 근육의 힘을 뺀 상태에서 들어 올리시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코어 운동을 열심히 했잖아요. 그 이유는 내가 어떤 동작을 하건 간에 코어 근육을 잡고 하기 위해서 트레이닝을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코어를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한 다리 들어 올리시고요. 만약에 난 요 정도까지밖에 오지 않아서 잡고서 이렇게 가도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, 수건을 이용하세요. 수건을 준비해 주시고요. 허벅지 뒤쪽 중간쯤에 수건을 배치해 놓습니다. 그 상태에서 누우시는 거예요. 자, 발끝 당기고 무릎 핀 상태에서 천천히 들어 올리시죠. 자, 여기서 이제 못 오겠다라고 하시면 이 수건을 잡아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그 상태에서 유지하시면 되시겠죠.
어깨가 많이 올라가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시면 햄스트링은 늘어나지만 내 목은 경직이 돼서 아파질 수 있기 때문에 어깨를 올리기보다 팔의 힘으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목은 길어지게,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 이렇게 유지하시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 반대쪽 누운 상태에서도 하실 수 있으세요. 무릎 굽힌 상태에서 허벅지 뒤에 고정을 시켜 놓고 다리를 핀 상태에서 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어깨가 아니라 팔 힘으로 들어 올린 겁니다. 천천히 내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주의사항들을 이제 다 아시겠죠? 이제는 영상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운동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자, 코어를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한 다리 들어 올리시고요. 고개를 들어서 허벅지 뒤쪽을 잡고 쭉 당겨주세요. 이 상태에서 십 초 유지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무릎을 굽히시고 그 다음에 깍지를 풀어서 내려놓으시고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앞꿈치 당긴 상태에서 들어 올리시고 상체를 들어서 깍지 껴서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누워주세요. 이 상태에서 십 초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무릎 굽히시고 깍지 풀어서 다리를 내려주실게요. 수건을 준비해 주시고요. 발끝 당기고 무릎 핀 상태에서 수건을 잡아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그 상태에서 유지하시면 되시겠죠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번에 반대쪽 무릎 굽힌 상태에서 허벅지 뒤에 고정을 시켜 놓고 다리를 핀 상태에서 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어깨가 아니라 팔 힘으로 들어 올린 겁니다. 천천히 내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이 운동을 일 주, 이 주 정도 꾸준하게 해보시고요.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또 레벨을 업하시는 허리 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